근데 여기 이제 단서 규정이 하나 있어요. 단서 규정이. 가장 무거운 처분 기준에 2분의 1까지 그 기간을 늘릴 수 있고, 늘릴 수가 있다. 그 기간을 늘리는 경우에도 정지기간 요 1년은 상한입니다. 1년 넘길 수는 없어요. 늘린다 하더라도. 그 다음에 이제 줄일 수도 있습니다. 지금 이 밑에 사소한 건데요. 다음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경우는 개별 기준 처분 기준의 2분의 1 범위에서 그 기간을 줄일 수도 있도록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봐보면 이렇게 돼 있는 거죠. 위반행위가 사소한 부주의나 오류로 인한 것으로 인정되는 경우, 위반의 내용 정도가 경미하다고 인정되는 경우, 위반 행위자가 법 위반 상태를 바로 정정하거나 시정해서 해소했다. 이런 경우라든지, 그 밖에 위반 행위 내용 정도, 동기, 결과 등을 고려해서 업무 정지 처분 기간을 줄일 필요가 있다고 인정하는 경우, 자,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. 근데 여기 문제입니다. 지금 봐보면 여러분, 지금 요